그 단어는 없습니다. 제, 제 이제 번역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그렇게 이르러서 맛을 보는데, 이, 이, 이건 흘자인데 이건 맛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흘, 이 물을 이렇게 맛보는 것 같다 흘, 흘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또 나옵니다. 여우가 뭐 맛보고 뭐 기재미재 할 때 나오는데, 이 맛보는 겁니다. 물을. 이 물을 맛보는데, 그, 우물, 우물에 그 두레, 두레박입니다. 이거 상, 이건 귤정아 입장하는데 이게 두레박이라는 얘기거든요. 두레박 아, 아시죠? 우물 할 때 그, 혹시 또 젊은 분들, 동영상 보는 분에서 모르는 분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물입니다. 우물. 우물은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물 뚫게끔 돼 있고, 물이 두레박 물끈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물이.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푸든지, 지금은 뭐 여러 가지 합니다만, 옛날에 이렇게 물을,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을 넣어가지고 퍼서 이렇게 해서 뭐, 땅에서 먹었죠. 예전에는. 여기 분들은 아마 대부분 다 할 거예요. 다 안 먹어보신 분은 여기는 안 계실 텐데, 혹시 동영상 보는 분 중에서. 이제, 이제 이것도 설명할 때가 됐어요. 이제 우물이 뭔지 이걸 먹어. 이제 우물을 설명해줘야 되는 때가 왔어요. 이렇게 해서 퍼먹는 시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근데 우물을 이렇게 퍼먹, 퍼먹는데, 이게, 이게 우물을 두 발, 두레 발쳐서 퍼먹, 퍼먹어야 되는데, 그, 그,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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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먹어야 되는데, 이 끈이 안 난다면은, 이 두레박 끈이 물이 안 난다면은, 물 못 퍼먹잖아요. 물이 어떻게 돼요? 물은 흘러야 되는데, 물이 고정돼 있지 않습니까? 고정되면은, 고정, 고정되면 사, 상하는 것이다. 그 상한 것은 바로 그래서 그 병이, 이, 이 두레박 병이 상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곧 흉이다. 이게 무슨, 예, 맞죠? 뭐냐면, 물은, 물은 기고, 이 물은 기, 이 물은 곧 기인데, 이 물은 흘러야 된단 말이에요. 흐르게끔 고정되어 있으면 안 되는 얘기죠. 술이 그대로 흐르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왕래가 되고, 왕래가 되는 건 사람이 모인다는 얘기입니다. 왕래가 되고 모이고, 물은 흘러야 되는데, 두레박에서 흐르지 못하고 고정되어 있으면은 썩죠. 이 두레박 끈이, 끈이 안 나가지고. 예. 그, 그, 그 얘기입니다. 시사하는 바가 크죠. 예. 그래서 이제 주요, 주요로 보면은 그, 하고, 이 보면 한, 한, 한천이란다, 한천. 물은 어떻게, 어떻게 되냐면 물은, 물은 아주, 아주 찬 그런, 그런, 찬 그런, 그런 샘, 샘이란 말이에요, 물은. 물, 왜 물이, 물이 차, 차야 됩니까, 이렇게? 이게 지금 주요인데, 물은 차야 된다. 물은 절대로 흘러야 되고요. 고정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흘러야 되고, 또 물이 차야 된, 찬 물이 좋, 좋잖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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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죠?
이 물이란, 물이란 성격이 뭡니까? 이게, 이것이. 이거 물이란 성격이 음이고 차단, 차잖아요, 물이. 원래 성격이. 그러면 차면 찰수록 뭐예요?
양이 많은
음이, 음이 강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예, 차, 차면 찰수록 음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속에는 양이 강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차면 찰수록 그 속에 물은 양은 강하다는 얘기죠. 예. 그 미지근한 물은 그 속에 음, 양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찬 물은 그 속에 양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생명수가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물은 차죠, 그냥. 그리고 차다는 얘기는 이 속에 화가 들어갔다는 얘기죠. 또 차다는 얘기는 화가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찬 물일수록 뭐 하지만은, 아, 예를 들어서요. 아유, 설악산 물에 올라가니까 그 설악산 대청봉이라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대청봉 바로 밑에 산이 하나 있어요. 그게 봉정암이거든요. 뭐 올라가신 분은 알겠지만 봉정암인데 그 봉정암 옆에 그 저 물이 흐르는데 큰 여름이에요. 칠, 팔월 달에 손을 못 담갑니다. 차서. 큰 여름. 그렇게 찹니다. 왜? 이 속에 그 찬 이유는 이 속에 물이 있으면은 물이, 물이 크게 차니까 이 속에 화가 강하게 있는 거예요. 화, 화가. 그러니까 화가 강하니까 물들이, 물은 다 이렇게 흐르잖아요. 밑으로 흘러니까요. 그런데 이 위에를 물이 화가 강하니까 치워 올리는 거예요. 이 물이. 그러니까 양이 얼마나 센 겁니까? 이 물, 물의 흐름이 자연의 물의 흐름을 이 화가 거슬려서 뿜어 올릴 정도면은 이 안에 얼마나 강한 거예요, 양기가. 그러니까 물이 반대로 양기가 강하니까 음기가 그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또 차지는 거죠. 당연히 이게 물하고 이 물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생명수고 이게 한수고.
그럼 냉장고 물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이게 있습니다. 좋은 얘기 하셨습니다. 뭐냐면요. 같이 수화가 많아도 냉장고가 보면 차잖아요. 물이 많잖아요. 차잖아요. 근데 이 두 개가 이 화합이 되는 게 있고 화합이 우리 저 지천태 지천태 통집이 하듯이 음양이 섞이는 게 있고 안 섞이는 게 있어요. 근데 그 그렇게 물이 물이 이렇게 뭐랄까요? 인공적으로 해놓으면요. 이 섞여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분리되어 있어. 이렇게 차긴 찬데 이 수는 차죠. 물은 찬데 이것이 안에 양을 못 담고 있다는 거죠. 예, 그냥 분리되어 있어요. 그냥 분류. 이게 지금 화합이 돼가지고 이, 이 화가 없어요. 이렇게 화가. 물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화합력이 없는 거죠. 이게 또 강해요. 그러니까 하나 둘에서 아까 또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화. 이걸 아까 그 캐스팅보다는 화가 같이 이거 조화시키는 하나가 또 하나 있어요.
천수는
예를, 예를 들어서 이건 똑같습니다. 지금 물어보시는 거하고 그러면 이 찬물하고 그러면은 냉장고의 찬물하고는 어떻게 다릅니까? 이 얘기하고 또 반대로 이제 화 입장에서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온천물하고 예?
땅속에 있는 온천수는
온천물하고 예, 예, 저 목욕탕물하고 <laughs> 목욕탕물 끓이면 더 뜨겁잖아요.
끓인 물.
<laughs> 어디에 차이냐? 온천물은 그 속에 물이 분명히 물인데 반대로 이거는 안에 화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화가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대우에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속에는 금이 또 들어가 있죠. 유황온천 뭐 이래가지고 금이 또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금이 있으면 당연히 이 속에 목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택손할 때 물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화합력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화합력. 그런데 그냥 물 뜨거, 뜨거운 물은 따로 있는 거예요. 따로. 물은 물대로 화는, 화는 이만큼 있고 물대로 그냥 뜨거운 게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화합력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게 약이 되냐면 당연히 이게 약이 되는 거죠. 당연히 이게, 이게 큰, 큰 역할을 해요. 이게. 그래서 차이가 엄청난 차이죠. 근데 어때? 가격은 별 차이 없어요. 돈 천 원 정도 차이 안 나더만. <laughs> 목욕탕하고 오천, 오천, 오천하고 한 돈 천 원 차이 안 나더라고. 엄청난 차이인데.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 온천, 목욕탕 같은 거는 뭐, 예를 신경통 같은 경우 하면 별 차이가 없어도 온천물은 확실히 신경통 하면 확실히 풀린다고요. 그러니까 신경통이 뭡니까? 화하고 수하고 시키면 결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쨌든 병이 돼가지고 분리가 되는 거죠. 그거를 이게 들어가서 화로 화하고 시키니까 신경통이 풀리죠. 그 피부병이라든지 신경통이라든지 확실히 온천. 물에 대한 얘기 뭐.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 지금 괘사는 지금 아까 저기 원형이는 없습니다만은 뭐 계율 불계정하면서 쭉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단사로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 단사의 괘사 얘기한 그 문항 얘기를 얼마큼 다 그 얘기잖아요. 그 얘기를 조금만 더 몇 개 다 붙여가지고 첨부해서 쓴 게 바로 단사 아닙니까, 공자? 그러니까 공자 같은 성인도 함부로 얘기 안 했단 말입니다. 함부로 글 안 쓰고 그 단, 교수, 저 뭐야, 이 괘사에 있는 그 불계정, 개정 가지고 한두 마디 가지고 첨가시켜주면서 자기의 얘기를 아주 겸손하게 써줬단 말이에요. 보시면요. 그래서 제가 단서 계속 설명 안 하는 건데, 그냥 이 읽으면 그냥 밑에 그냥 그냥 나온다고 이 뜻이요. 예. 그렇게 성인도, 성인도 성인을 할 때 이렇게 겸손하게 썼어요. 근데 어때요? 지금은 이거 뭐 그냥 괘사 얘기하고 다 무시하고 자기 얘기 쭉 해버리잖아요. 자기 소설을 써버리는 거죠. 공부하는 방법 문제입니다. 좀 쉬었다가 이제 화, 화, 화 얘기 가겠습니다. 자, 이제 화, 화에 대한 얘기 이렇게 합니다. 화, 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계속 쉽게, 어, 어떤, 어떤 면에서 여기까지 쭉 같이 왔지만 오늘 강의가 제일 쉬울 수 있습니다. 큰 틀 가지고 해서 계속 가기 때문에 순서에서 그렇습니다. 순서에서. 어, 사실 오늘 개가 괘 설명들이 이렇게 어려운 쉬운 개들이 사실 아닌데, 네, 이런, 이런, 이런 핵심이 있, 있, 있습니다. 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택화혁입니다.
오, 오, 오십 번입니다. 화풍, 화풍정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역시 다, 다른 것 같이 역시 화에 대한 얘기지만 역시 태풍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부. 예. 태풍에 대한 얘기 가, 가고 있습니다. 뭐, 어, 이게, 이게 주위에서 어, 어떤 게, 어떤 게 변이고 어떤 게 화일까요? 예. 변은 다시 한번 했습니다. 변, 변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안으로 모여서 들어가는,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화는 안에서 밖으로, 아, 이게, 이게 중이면은 밖으로 나, 나가는 겁니다. 화는. 예. 그래서, 그래서 이게 생이고 이것이 그, 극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가, 가고 있습니다. 어, 어떤 게 화고 어떤 게 변일까요?
택화가 화하고 화풍 변인.
그렇죠.
예, 예, 예. 어, 어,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